오토바이! 아, 아직도 제가 반에 어, 야, 어, 지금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자, 홍해 기적, 홍해 기적. 자, 비켜줘야 됩니다. 비켜줘야 돼요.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어머, 어머, 후진, 어머, 안 돼.
역주행이죠. 이거 역주행.
어머, 안 돼.
아, 그, 고승우의 제목없음티비. <laughs> 부릉부릉. <laughs> 우리 도니 형님이 이제 좀 노쇠하시고 기력이 쇠하시고 <laughs> 그 방송의 메인스트림을 타고 있는 고승우 변호사가 이제 이 채널의 주인. 어허 어허 어허.
오늘의 콘텐츠는 아, 저희가 제일 처음에 차를 타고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 교통 환경에 대해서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과연 우리의 노력들이 빛을 발하고 있는지.
과연 노력들이.
예?
근데 사 개월 정도만 교통 만약에 발전했으면 그거는 우리의 그 공, <laughs> 공이죠.
조용. 우리 다, 예, 우리의 그 업이죠. 업.
아. <laughs>
대한민국 중심 서울 정형돈의 제목 없음 티비. 오늘은 고승우의 제목 있음 티비가 어떻게 담아낼 것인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또 어디 가죠?
일단은 뭐, 예.
네, 가고 싶은 데 가면 되나요? 그렇다면 저의 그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 묻어있는 그런 공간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는 거 교통법상 뭐 문제가 되진 않죠.
아, 그럼요, 그럼요. 뭐 형님 무릎에 문제가 될 수 있죠.
예. 아하.
네, 지금 도니 형님이 그 다이어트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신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예민해지셔가지고 제가 좀 구박을 많이 받습니다.
닥쳐. 닥치라고. 지금 날카로우니까. 어, 저렇게 오토바이. 아, 아직도 제가 반에 안 됩니다. 자전거.
자전거. 그렇죠. 자전거는 끌고 가야 됩니다.
그럼, 그럼.
차와 같은 법적인 평가를 받기 때문에.
일 년을 넘게 저희가 지금 대한민국 그 교통의 안전을 위해서
일 년이 넘겠다고요, 우리가?
야, 좀 더 저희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아,
근데 이렇게 지금 오토바이들이 사이길로 들어가는 게 된다고 했나요?
안 되죠.
안 되죠.
기본적으로는 안 되죠. 네.
예. 근데 또, 하, 이게 또, 예.
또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네.
아직도, 아직도 이렇게 저희가 더 노력해야 돼요.
네.
예?
그러면 앞으로 또 교통 이 콘텐츠를 좀 부활시키실 생각인가요?
구독자분들께서 올해 좀 해달라는 것들이 많, 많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어, 네네.
고변의 소개팅부터 해서.
고변의 소개팅은 트와이스인가요?
어, 괜찮겠습니까? 트와이스 분들, 팬분들.
아, 아, 이러면 안 되죠.
와, 대단하세요.
<laughs> 어디 아재가 미쳤다고 막 이럴 이게.
예? 그러니까요. 예? 자, 현대백화점.
네. 현대백화점이죠.
여기 오픈런의 중심 아닙니까?
네.
여기, 여긴가? 갤러리아인가? 지금 더 오픈했나? 아, 월요일 오늘 쉬는 날인가?
백화점이 월요일에 쉰다고요?
오늘 화요일이냐?
오늘 목요일인데요? <laughs>
어, 요일, 요일차가 많이 나네.
심지어 오늘 목요일.
아우, 죄송합니다.
네.
밤낮으로 일을 하다 보니.
자, 우측에 보이는 학교 서울현대고등학교입니다.
아, 여기가 현대고등학교예요?
그렇죠.
홍철이 학교?
아, 고승우 학교죠. 고승우가 제십칠 회 학생회장을 역임했던 정주영 회장님, 현대그룹 회장님이 설립을 하셨던 명, 명문 고등학교죠.
아, 진짜요? 아, 정주영 회장님께서.
그렇죠.
그러고 보면 삼성고등학교가 없네?
삼성은 중동고등학교입니다.
아,
중동고가 삼성재단이죠. 네.
아, 이거 뭐, 이쪽, 이쪽은 뭐.
나와바리죠, 저희. 아, 그, 아.
역시 야마모토.
小林。
예?
네.
아, 지금 정지선 넘어갔잖아요.
어. 아, 형님, 형님.
지금 그러니까, 아, 우리가 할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오토바이 가고 막 정지선 넘고 하는데? 옛날에 이, 이경규 형님의, 예?
양심냉장고.
양심 냉장, 우린 냉장고 못 받아 이러면 너 때문에 우리 집 냉장고 못 바꾸는 거야.
양심냉장고 한번 할까요? 밤에? 새벽에?
어, 진짜 뭘 할까요? 뭐 못할 게 뭐 있어. 좋습니다. 양심 냉장, 냉장고를 옆에 진짜 하나 딱 세팅해 놓고.
<gasps> 네. 미니 냉장고라도. 미?
아, 그래도 이 단짜리는 돼야죠.
아, 아, 그죠.
혹시 냉장고 협찬?
여기가 이제 잠원동인데 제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잠원동에 살았어요. 근데 잠원동이 그때만 해도 막 중심의 어떤 도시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집값도 너무 비싸지고, 잠원동 잠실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잠은 누에잠이거든요. 그죠?
누에잠이구나.
그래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실제로 잠원동에 누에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막 아파트 재개발이 되고 약간 녹지가 줄었는데 그때만 해도 약간 그 숲 있고 나무, 나무가 있고 이런 공간들이 많았거든요.
어허.
그럼 실제로 누에들이 있었어요. 제가 기억이 납니다. 막 하늘소 날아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저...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그 서울에 사실 때 육십 년대 때 배밭이었어, 전부 다 강남에.
네.
그때 이제 진짜 여의 나루에서 배 타고 다닐 때 어머님 생전에 어, 그 강남에 땅이라도 하나 사놓지.
어. 아, 네.
그 사람 사는데도 아예다 막 이런.
잠원동에 또 명물이 있습니다.
어, 어떤 명물?
약 사십 년 된 떡볶이집이 있습니다.
아, 지금 밥 먹으러 가자고요?
아니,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허.
아, <laughs> 여기 저희 어린 시절을 한 바퀴 도는 겁니다.
아니, 콘텐츠랑 상관없잖아요.
그냥 제가 운전대를 잡은 김에 <laughs> 잠원동이 다 개발이 됐는데 요, 부, 요 구간이 유일하게 개발이 안 된
아니, 우리가 부동산 콘텐츠가 아니잖아요.
우측에 잠원 떡볶이, 아주 오래된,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다녔습니다.
아주 유명하죠. 장훈, 장훈이 형도 다녔다는
우리 하정우 배우님도 여기 단골이시고, 뭐 벌써 이제 다 돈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어디 갈까요?
남산 한번 가죠.
남산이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도 뭐 자물쇠 같은 거 하나 할래요?
어? 어? 어?
리액션 하죠.
어디 아재가 미쳤다고.
아, 자전거!
지금 컨텐츠가 자꾸 흔들리면 안 됩니다.
아, 지금 교통은 전혀 <laughs> 보지 않고 있어요.
아, 지금 이런 것도 지금 슬금슬금, 아, 이런 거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여기가 옆 경원중학교라고 저희 학교랑 뭐 투닥투닥 하던 학교였어요. 그 저희 학교에 막 이렇게 막 노는 친구들이 경원중학교 아이를 막 이렇게 괴롭히고 있을 때 제가 가서 저지를 하고 막아서 그 친구가 고맙다.
파란불입니다. 예. 음. 아, 내가 운전대 잡아야겠다. <laughs> 저 콘텐츠하고 전혀 상관없는 얘기들만 하시고.
아, 그렇죠. 네. 네. 앞에 보이는 이제 잠원안신 아파트 일 동 칠백이 호에 살았었습니다. 네. 여기 고호경 치과. 저랑 뭐 가족은 아니지만 제가 어릴 때부터 다니던 치과입니다. 요새도 이제 그 스케일링 하려고 가끔 가고요. 친구 아버지가 하시는 곳이에요. 네. 고호경 치과, 왜냐면 제가 그 친구랑도 친해.
하지마 이 새끼야! 아, 이 정도 교통량만 돼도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텐데, 그죠?
아, 그렇죠. 근데 이 잠원동이 원래 막히지 않아요. 여기 약간 배드타운 느낌의 동네라서 동네는 아니에요.
나쁜 동네예요?
아, 굉장히 좋은 동네죠.
근데 왜 배드타운이라고 그래?
<laughs> 어, 우리 초등학교 때도 이런 개그 안...
아니, 진짜 그 의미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배드 타운이라 그러면 약간 할렘. 이거는 이제 이런 거 정차하는 건 오 분 정도는 괜찮다라는 거죠.
아, 근데 여기 아하,
이래서 제가 한문철 변호사님 이렇게 빗금에서는 이렇게는,
맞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공간이 주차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벌써 차 세 대나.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달라고요.
근데 벌써 우리가 꽤 많은 얘기를 해서, 예를 들어서 저
어, 육십으로 바뀌었네?
원래 육십,
서울 시내는 오십 아니에요?
원래 육십이었잖아요.
오십이잖아요.
올라간 건가? 원래 육십이었는데?
아, 오십이었어요.
오십이었다고? 어, 오십이네.
그러니까 어, 이거 뭐야? 오십이야, 육십이야? 아까 저 또 이정표에는 육십, 뭐야, 여기는 육십으로 돼 있거든?
아, 늘어났나 보다.
야, 근데 이건 헷갈린다. 바닥은 지금 오십으로 돼 있잖아.
근데 좀 지워놨네요, 확실히. 육십은 좀 이렇게 다시 그려놨고. 네, 네.
근데 만약에 오십이고 육십으로 돼 있잖아. 근데 육십인 줄 알고 밟았는데 오십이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과태료가 나와. 너무 빡치지 않나?
일단 이의 제기하고 뭐 다퉈볼 수 있겠네요. 그 증거를 남겨가지고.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십이 좀 흐려져 있고 육십이 좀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 뭐 거기에 대해서 뭐 과태료라든가 불이익 보기도 사실 쉽진 않죠, 그런 것들은.
지금 오십, 육십 두 개 있어가지고 약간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네. 제한 속도가 늘어나긴 한 것 같은데요.
여기 검색해보니까 서울 이십 개 지역이.
네.
아, 역시 고변보단 네이버.
<laughs>
전 남산이 그 예전에 그 안기부 중정.
네.
하, 왜 남산에서 했을까?
묻기 좋아서?
진짜?
몰라요.
와, 그래도 기본적으로 네가 변호사란 타이틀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면 좀 어?
<laughs> 네. 어...
이런 게 있다.
변호사라기가 아니라 형님 평소에 저를 이제
그 타이틀 없었으면 너는 <laughs>
저 어, 이제 남산공원을 왔는데 어떻게 가야 되죠 이제? 어디를 가, 가면 될까요? 저 여, 여기까지밖에 모릅니다 이제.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못 가요? 남산 가보고 싶은데. 남산 위에
사절 뭔지 아십니까?
이기상가
오.
삼 절 뭔지 알아요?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형수님이랑 데이트 하실 때 하, 남산 안 와보셨나요?
와본 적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희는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많이 다녔지.
오.
연애 때는 이렇게 어디.
그러면 그 전에 연애. 어, 남산 서울타워.
어? 어, 있네.
어, 왠지 될 것 같은데?
안중근 의사 기념관도 있네요.
어, 몰랐네요. 금지인데 남산공원에서 제일 가까운 주차장이래요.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조경을 잘 해놨네요.
이런 길이 있었구나. 어, 여기 예쁘다.
어?
봄이나 가을에 오면.
안중근 기념관인가 보다. 진짜 동상이 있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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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처음 와봤어.
어머, 이런 데가 있었어?
와.
어머, 이거 진짜 몰랐어요. 이런 데 한번
오.
와봐야겠다.
애기들이랑 같이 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오, 와, 이런 데가 있었구나.
설마 나 촬영으로 와봤었나? 가위바위보! 어, 어떻게 똑같이 올라오냐? 무슨 뜻이에요, 저 한자는? 현, 이, 사.
견, 견리사의인 것 같고요.
네.
그 이익을 봤을 때는 저게 만약에 오를 의자라고 한다면 의를 생각하고 견위, 저 세 번째 글자가 뭔가요?
네.
원인가? 명, 뭐, 뭐 뒤에 세 글자가 뭔지.
야, 여기 어, 좋은 스팟 하나 알았습니다. 아, 트레킹 하는 데가 있네, 여기.
애기들이랑 와도 되게 좋겠다. 고양이도 저기 지나다니고.
어머, 이거 진짜 몰랐다.
아, 저 뭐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늘은 교통 컨텐츠이기 때문에.
아, 오늘 교통 콘텐츠예요?
예.
남산 타워 한번 가봐야겠네요. 여자친구가 생기면. 여자친구가 없은 지 원 삼 년, 사 년.
어, 근데 멋있다. 서울 시내 이렇게 내비게이션 없이 이렇게.
아니, 저도 이제 아까까지만 알았고 이제는 몰라요. 저도 강북 올라가면 모르거든요.
와, 굉장히 섹시해요 지금.
어, 여긴 사십.
사십. 여기 또 왜 사십이지?
삼십이었다 사십으로 올랐네요. 여기 무슨 학교가 있나 본데요? 학교가 있을 가다는 아닌데?
아, 가다.
가다 일 번 말인가요 혹시?
와, 다나카군하고 고변을 이결 한번.
<laughs> 네. 뭐 충분히 가능하죠.
어머, 어머, 후진. 어머, 안 돼.
역주행했죠. 이거 역주행이에요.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역주행. 후진도 역주행입니다.
어, 깜짝 놀랐어. 지금 차가 올라오는데.
네. 요렇게 또 저희가 남산을 한 바퀴 돌아봤네요.
좌회전 깜빡이는 안 켜시나 봐요. 보통 이렇게 좌회전 라인을 썼을 때.
기분 탓이에요.
아, 사실 안 켜도 상관없는 거죠. 왜냐면 차선 자체가 좌회전 차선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신호와 차선만 지키면 뭐, 뭐 여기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요거 제가 생각하기로는 오십 퍼센트의 변호사들은 이거 모릅니다. 안 켜도 되는가?
좌회전 차선에서 좌회전 라인에 서 있는데
그렇죠. 유턴을 할 때 깜빡이를 켜야 되는가 안 켜야 되는가?
변호사들 백 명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다.
아, 네. 반씩 갈릴 거예요. 네.
여기에서 이태원은 어디로 가나요?
요거 터널 지나야죠?
한번 좀 지나가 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네 명이니까 무료로 갈 수 있겠다.
확인 후 면제, 저 면제 차량 처음 들어봐요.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럴 때 약간 좀 기분 좋아요. 남들 돈 내고 하는데.
아.
<laughs> 우리 공짜로 가잖아.
<laughs>
아, 저렇게 지금 터널 내에서 이렇게 차선을 바꾸면 안 되는데요.
안 되죠. 실선까지 그어져 있잖아요.
네.
요거는 뭐 저희, 저희가 또 한참 많이 얘기했으니까.
지금 육십인데요. 여기 오십.
어, 어. 네.
어, 저 정도면 <laughs> 슈마허 아닙니까?
어, 근데 진짜 오십으로 가니까 약간 뒤에서 빵빵 소리가 날 것 같네요.
근데 저희는 뭐 제대로 지키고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는 평생 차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약간 좀 답답하죠.
아우, 너무 답답한데요? <laughs>
안전을 위해서. 어, 야, 어, 지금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자, 홍해 기적, 홍해 기적.
아이고, 아이고.
자, 비켜줘야 됩니다. 비켜줘야 돼요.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비켜줘야죠.
자, 비켜줘야 됩니다. 그렇죠. 비켜줘야 돼요. 한국인의, 서울시민의 시민의식. 요, 이제 요런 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맞습니다. 네.
자, 제가 저 앰뷸런스를 몇 번 타봤거든요.
왜요?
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머님 생전에 좀 위급 상황이 많았어요.
아, 네네네.
근데 이렇게 비켜주신 분들한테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쵸.
예.
어.
아, 저럴 때는 꼭 좀 이렇게 내가 저분을 살릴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내 가족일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좀 이렇게 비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니까 이게, 네. 음. 한남동은 또 제가 추억이 많습니다. 요 앞에 그 케이에프씨가 있어요. 그 케이에프씨 지하에 블라인드 피그라는 그 위스키 바가
이게 왜 막히지?
네.
이거 지금 일 차선이에요? 이 차선이에요?
차선 하나입니다, 여기는.
근데 왜 차 두 대들이 가죠?
여기 우측에 병원 들어가는 차량은 이렇게 대기를 해서 천, 천천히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가거든요.
아, 여기가 병원이 있어가지고.
네, 우측 밀착 통행. 네.
야, 그러니까 지금 차선은 하나인데?
그렇죠.
야, 이것도 특이하네.
네.
이걸 또 뭐 지금 뭐 확장할 수도 없고.
그렇죠. 순천향병원에 와서 제가 건강검진을 받거든요.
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아,
와, 하리야야야야. 저거 팔 아프지 않아요?
잡고 있으니까 좀 괜찮나?
근데 멋있긴 하다.
아, 여기가 이제 이태원인데, 좌회전하면 해밀턴 호텔이 있고요.
네.
이태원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저 중학교 때만 해도 옷을 사러 갔거든요. 그럼 여기 그렇게 삐끼들이 늘어서 가지고, 아, 그죠.
아, 호객행위요?
호객하는 형아들이 때리고 그랬어요.
네.
돈 뺏고 막 그랬어요.
야. 저는 이태원은 좀 추억이 좋은 게 형돈이와 대준이 일집 여기 이태원의 그 마초 스튜디오라고 해서 거기서 녹음할 때 우리 지디도 와, 같이 와서, 예, 그,
아, 좋아요? 네. 어. <gasps> 거기가 이태원이에요? 아, 이태원 소울푸드라고 하면서 먹는 거 봤어요.
그 제육덮밥, 예.
아.
그래서 참 이렇게 올 때마다 기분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오. 그죠. 이태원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 그 길이었고, 저쪽 가면 이제 경리단 길이 있고요. 그죠?
왜 경리단길이지?
여기 그 저기 그 나인뮤지스 경리.
아리야야야. 아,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고변이랑 서울 이렇게 일대로 돌아다니면서 얘기하는 게 재밌는데요?
아, 네. 음. 아, 그렇네요.
다시 한번 저희도 리마인드하는 시간을 가져본 것 같았습니다. 오늘의 그 서울 오전 교통량 신호등을 매긴다면 저는 황색불 드리겠습니다.
아, 왜죠?
아직은 조금 더 많이 개선이 되어야 될 부분들이 있다.
아직은 뭐 나쁘지 않았으나 요거 이제 오토바이가 계속 이제 정지선과 신호를 잘 안 지키는 거는 하나도 변한 게 없다. 노랑 마이너스 정도?
정지선 잘 지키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막판 이거 뭐야?
귀염.